샘터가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스라서 6장 1절부터 11절까지고요. 원수들의 방해로 16년 동안이나 중단되었던 성전 재건공사가 다시 시작되었고, 이를 또 방해하려는 스달보스내, 닷드내와 같은 사람이 예루살렘에 와서 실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 사람들이 그 방해에 대해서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자 그는 고레스 왕의 칙령이 사실인지 다리오 왕에게 고발을 한 거죠. 그래서 옛적에 고레스 왕의 명령을 받고 고레스 왕의 조서, 즉 칙령이라고도 하죠. 고레스 왕의 조서가 사실인지 사실로 고레스 왕이 이들을 해방하고 이들을 돌려보내서 성전 재건 공사를 하게 했는지 다리오 왕의 또는 그것이 사실인지 고발을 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과연 고레스 왕의 조서가 사실이었을까요? 6장 1절부터 7절입니다. 1절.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서적곳간 곧 바벨론에서 보물을 쌓아둔 곳에서 조사하게 하였더니 2절. 메대도 악메다 궁에서 한 두루마리를 얻으니 거기 기록하였으되 3절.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전 곧 제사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전의 고는 60규빗으로 광 60규빗으로 하고 4절. 큰 돌 세 켜에 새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5절입니다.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전에서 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전 금, 은, 기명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안 각기 본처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6절. 이제 강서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료 강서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7절. 하나님의 전 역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로 하나님의 전을 본처에 건축하게 하라. 다리오 왕의 조서가 이렇게 해서 발견되었고, 다리오 왕의 조서 안에 사실적으로 유다 백성들을 해방하는 해방명령과 그리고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하되 성전의 규모까지, 그리고 심지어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가져왔던 금은 기명까지 다 돌려보내서 원위치라고 하는 그 명령이 조서가 사실이었음이 발견되게 된 겁니다. 6장 8절부터 12절입니다. 8절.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게 하노니 왕의 재산 곧 강 서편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신속히 줘 저희로 지체치 않게 하라. 9절 또 그 수용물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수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소청대로 영락없이 날마다 주어. 10절 저희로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11절 내가 또 조서를 내리노니 무릇 누구든지 이 명령을 변개하면 그 집에서 들보를 빼어내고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 집은 이로 인하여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12절입니다. 만일 열왕이나 백성이 이 조서를 변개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저희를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이제 다리오 왕은 고레스 왕의 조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을 하는 사역을 방해하기 위해서 고소했던 그 사람들의 모든 고소가 거짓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은 고레스 왕이 내렸던 그 조서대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도록 내어버려 둘 것을, 오히려 그들을 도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악인들을 쓰세요. 때로는 악하게 보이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수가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고 또 변개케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전략을 가지고 달려들고 때로는 압박도 하고 때로는 방해도 하고 여러 가지를 통해서 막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힘쓰는 자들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해야 합니다. 오늘은 성전 재건 공사를 하는 유다 백성들의 거룩한 성역을 방해하는 그리고 박해했던 딸보스네 닷드내의 고소, 즉 고레스 왕의 그 칙령이 사실이었는지를 묻는 다리오 왕에 보낸 그 서신에서 이제 고레스 왕이 처음에 내렸던 그 칙령, 고레스 왕의 조서가 발견이 되어지고 그 조서의 내용이 낱낱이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들은 할 말을 잊게 되고 다리오 왕도 고레스 왕처럼 이들이 하는 방해를, 이들이 하는 모든 성역, 사역들에 대해서 누구도 방해하지 말라고 그는 엄명을 내리게 됩니다. 우리가 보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원수들, 또 사단의 전략에 끼임받는 사람들, 악인들의 활동이 때로는 승리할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때로는 기가 죽고 힘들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은 일시적으로 어려움과 방해는 받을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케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절대 신뢰합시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결국은 고레스 왕의 칙령이 발견되어지고 오히려 다리오 왕이 이 일을 확인하면서 누구도 성전 건축 사역을 방해하거나 반대하지 못하게 막으셨던 것을 공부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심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절대 신뢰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